맞떠서 졸 달라고 하면 혹시나 치면 양차 달러 가겠다라고 할 건데 안 친다면 요렇게 올라와서 지키신다. 요런 자리 뜨면 아프겠네요. 자, 안 치시면 요런 자리 뜨고 치면은 양차 달죠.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요번 시간에 상대분 오단옆차기님이네요. 이거 이기면 대박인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분 잘 도시거든요. 이기면 좋겠네. 자, 일단은 뭐 정석 한번 두고요. 귀상이 나오신다? 귀상이 나오면 같이 아직은 안 빼되네요. 자, 이 하면 찌르겠다라고 하시네요. 자, 찌르겠다고. 자, 보자. 요런 자리를 봐야 되나? 내려서 요래? 자, 이거 집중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귀마 올리고 한번 참아보자. 한번 참고 어떻게 방향을 잡을지 한번 정하자. 오단옆차기님은 요렇게 많이 모으시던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궁 한번 내려보고요. 자, 이거 응수를 차가 한 칸 올라서서 양차 합세하겠다고 하면, 자, 일단 여기 들어주고 가야겠죠. 그냥 합세해버리면 이 차가 여기 붙을 때 이거 꼭 맞습니다. 들어주고요 한번. 와, 합세하지 마라. 사박으면 합세가 안되죠. 자, 이거 그냥 차로 지키겠습니다. 차로 지켜주고 사박고 그 다음 다시 합세 가겠다. 합세 무조건 하겠다. 강한 의지죠 이거는. 자, 이건 당겨줘서 받아야 되고, 살을 이래 박냐 이래 박냐인데 아무래도 저는 차가 이쪽에 있을 거니까 이래 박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 잠깐만, 박았을 때 박고 포디로 넘어서 이게 씌우는 수가 혹시나 되나 한번 봐야 되는데 안 되는 것 같네. 자, 일단 요사 받겠습니다.
쿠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면 재수없으면 여차하면 이 차가 열에 돌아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렇게 박아주고, 합세하면 한 번 더 찌르시겠다. 찌르시는 거 말고 없잖아. 찌르면 내가 이거 들어주면? 허허, 저렇게도 되나 이게. 잠시만요. 한 번 더 찌르마.
그렇단 말이지. 허허, 여도 달려가지고 이게 골치가 아프네. 먹으면 여 때릴 확률이 높나? 자, 일단 한번 먹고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뚫실지 모르겠지만 여길 때리시네. 맞떠서 졸 달라고 하면 혹시나 치면 양차 달러 가겠다라고 할 건데 안 친다면 요렇게 올라와서 지키신다. 요런 자리 뜨면 아프겠네요. 자, 안 치시면 요런 자리 뜨고 치면은 양차 달죠. 이겼나? 잡았나? 잡은 것 같은데? 자, 양차 달려서 고민을 하시죠. 자, 때리더라도 제가 이걸 먼저 먹어주겠습니까? 절대 안 먹습니다. 그냥 요거 먼저 먹을 겁니다. 그럼 때릴 때 때리더라도 일단 마달린 거 선수 막 요런 느낌이라서 먼저 때리는 것도 괜찮나? 먼저 때려도 되긴 한데 왠지 여기 차를 먹고 싶단 말이죠. 자, 저기 이 차 살리시면 일단 여기 먹고 가고요. 허허, 상이 달렸다. 살린다 아니면 주고 이거 먹는다인데 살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살리면서 포분할도 할 겸 어차피 이 상은 돌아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 뭐 나중에 이게 씌우는 수가 있다면 요런 수만 조심하면 되는데 씌우는 수도 당장은 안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사도 함부로 못 박죠. 박으면 바로 얘 차길 열어볼 겁니다. 열어보면 차대를 안 받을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사를 받기도 무서워요. 안 받고 잘 두시네. 역시 잘 두신다.
이어 때릴 것 같단 말이죠. 요래 받으면 이래 뜨시나? 이거 마포대 받아주겠습니다. 그냥 여 먹고 들어올 수도 있긴 하네. 요래 갈까? 이거 떨어지는데? 잠깐만, 이 고민 좀 되네. 요래 아마 이졸 때린다. 기다려봐라. 차대하자. 애매하네 이거. 당기면 여기 때릴 때 요런 자리 보면 다시 이 자리. 상위 이런 자리 한번 뜨겠습니다. 이걸 먹든 이걸 먹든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할게요. 이거 먹을 확률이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요거 때리면 그냥 면상으로 먹고요. 당기신다. 일단은 여기 잡으면 선택을 하시겠죠? 뭔가 치고 싶은 걸, 이러면 무조건 면포네. 포로 여기 때리겠습니다. 그냥 계속 여기 선택의 여지 남겨뒀습니다. 먹고 싶은 거 먹어라. 이 포 치시면 이졸 당길, 이렇게 당길 계획입니다. 마가 빠지면 요 마가 죽죠. 자, 일단 차대. 이거 받기가 애매하죠. 받으면 지니까. 그렇죠. 못 받죠. 아, 들어가고 싶은데 잠시만요. 이거 고민이 좀 되네. 일단 차장 한번 때리고요. 요 와서 달락하마 차가 이걸 그냥 먹는다. 좋은 수가.
자, 일단 요상 죽이고 가겠습니다. 저걸 또 저래 치시네. 다음 마장이네요. 와, 이러면 이상 또 먹네. 먹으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자리 잡으면 차대하죠 올 수밖에 없지 않나? 차로 먹지 않나 이거? 어떻게 두시나 이거? 얘 잠깐만 포를 조졌다. 잘못 뒀다. 이거 진짜 진짜 잘못 뒀네. 아, 너무 크다 이거. 아, 이거 못 잡네. 일단 맞띠 들어가야겠네요 이거. 아, 이상 죽인 건 너무 크다. 뒷부분 수읽기가 조금 이상했네. 그래도 아직 유리합니다. 아, 차가 3선을 잡지 말고 바로 1선으로. 그러게요. 저도 와서 보니까 건줄 알았는데 포가 상을 먹어서 망했다 싶긴 했어요.
근데 아직 모릅니다. 지금 양포 달려있죠 지금. 뭐야 이거. 차장 때리면 이 포가 뒤로 넘는다. 뒤로 넘는다. 차장을 사박는다. 그래? 일단 줄 때 이거 먹고 가겠습니다. 줄 때 먹자. 줄 때 먹고. 2차로 차장 치면 이 포 뒤로 넘는 거 맞습니다. 가운데 포가 왜 공짜죠? 궁이 안으로 들어갔는데 왜 가운데 포가 공짜입니까? 공짜로 안 주려고 안으로 들어가신 건데. 때리고 갈까? 궁으로 먹을 수밖에 없고 달면. 자, 일단 요거 4 때리고 갈게요. 이거 먹을 수밖에 없죠. 이런 자리 붙으면 이거 어떻게 받으시나? 이게 아픈 것 같아요. 일단 4단기면 외통이고요. 이래 받나 이래 받나. 근데 이래 받으면 외통이고요. 이래 받으면 차장 들어가고 외통이고요. 마장 그냥 받아줘야죠 이거는. 내가 느리나? 내가 느린가 보네. 잠시만. 내가 느린 것 같다. 잠시만요. 요래 받아야 되네. 마장 치면 다시 궁이 올라오고. 맞나? 요래 받고 마장 치면 궁이 올라가고.
외통만 안 나면 되는데. 이 자리 외통이네. 아이씨. 아, 이거 다 잡은 거 이걸 졌네, 씨. 원래 이긴 건데 계열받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